인생 역전 날리는 최고의 한방, 한방맨입니다. 오늘도 제약바이오 기업들 큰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점, 지금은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주를 찍어야 된다. 테마주 자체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신약 개발 이슈가 있는 제약바이오 기업들 찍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말을 듣지 않고 경협주 찍으신 분들 어떻게 됐죠? 오늘 북미 협상 결렬 이슈가 나왔습니다. 옆에 보이는 기업은 에코마이스터인데요. 대표적인 철도주고요. 이 경협주들 북미 협상 결렬이 나오면서 큰 하락세 오늘 다들 손실 보셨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에코마이스터는 그 중에서도 오늘 이천백 종목이 넘는 시장에서 가장 큰 하락을 보여준 기업이 되었고요. 혹시 경협주가 아니라 총선주 찍으신 분들, 총선주 중에서도 홍정욱 관련주 찍으신 분들 어떻게 됐죠? 옆에 보이는 차트는 케이엔엔 차트입니다. 홍정욱 관련주로 대표적인 기업이고요. 홍정욱 딸이 마약 밀수를 하다가 걸렸습니다. 며칠 전에 마약 밀수를 하다 걸린 이슈가 나오면서 홍정욱 관련주들 뭐 고려산업, 케이엔엔이라든지 전부 다 하락을 했고요. 지금까지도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홍정욱이 아니라 안철수 찍으신 분들, 혹은 안, 홍정욱을 찍었다가 안철수로 넘어가신 분들 어떻게 됐죠? 오늘 기, 기사가 나왔어요. 이 안철수가 나는 국내로 돌아갈 일 없다. 이 기사가 나오면서 안철수 관련주들 다 하락했고요. 옆에 보이는 써니전자 대표적인 안철수 관련주죠. 오늘 에코마이스터가 에코마이스터죠. 에코마이스터가 오늘 가장 큰 하락세를 보여준 기업이었다면 이 써니전자 오늘 두 번째로 큰 하락을 보여준 기업이었습니다. 제가 계속 제약바이오 기업들 찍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당분간 제약바이오 기업, 제약바이오 섹터 강한 상승세 나오지, 나올 예정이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제약바이오 기업 꼭 갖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세계 최초 루게릭병 줄기세포 치료제, 국내 최초 줄기세포 미국 기술 수출 이슈가 있으며 헬릭스미스 급등상한가 후속주입니다. 제가 계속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을 찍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가 섹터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이 이 년 연속 하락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또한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난 적도 없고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흐름 너무 좋기 때문에 뭐 바닥에 있는 종목부터 찍으면은 대장주가 올라가고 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동반상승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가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옥석 가리기를 하지 않으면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멈출 수밖에 없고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는 옥석 가리기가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추천주가 세계 최초 루게릭병 줄기세포 치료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은 이 루게릭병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루게릭병은 온몸이 굳는 이 병이에요. 온몸이 굳어지는 병. 제때 치료를 하지 못하면은, 못하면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는 병입니다. 어, 옆에 보이는 이 포스터는 국내 내 사랑 내 곁에라는 영화에서 김명민 배우가 이 루게릭병 환자를 열연해서 이 영화를 본다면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 혹은 이 루게릭병이 이름은 되게 많이 들어봤어요. 왜 나가 친숙하냐면은 이 아이스 버킷 챌린저 때문이에요. 이 아이스 버킷 챌린저는 에스엔에스 상으로 지목을 받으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얼음 플러스 물 양동이로 나한테 들이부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루게릭병 학회에 백 달러를 기부해야 되는 캠페인인데요. 이 얼음물을 나한테 부었을 때 안면 근육이 굳어지게 되면서 이 루게릭병 환자들과 같은 고통을 느낀다고 해서 이 유명세를 탔던 캠페인입니다. 이러한 루게릭병의 세계 최초 루게릭병 줄기세포 치료제가 시작이 나왔고요. 이 줄기세포 시작 자체가 전국적으로 많이 있지 않습니다. 시판 허가가 난 줄기세포 기업들, 신약 기업들 전국적으로 여덟 개의 기업이 있고요. 그중 네 개의 기업이 국내 기업입니다. 파미셀, 메디포스트, 안트로젠, 코아스템이 이 국내 네 개 기업이고요. 제가 제목에서 국내 최초로 줄기세포 미국 기술 이전 이슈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네 개 기업 중에 한 기업이고요. 또한 세계 최초 루게릭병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든 기업입니다. 그 기업은 바로 코아스템이에요. 이 코아스템의 신약 뉴로타 알주는 세계 최초 루게릭병 질환 줄기세포 치료제고요. 이미 이천십팔 년 팔월에 미 에프디에이로부터 희귀약품 지적을 받았습니다. 국내선 시판 허가가 나서 시판 중인 이 신약이고, 또한 국내에서 임상 삼 상을 진행하면서 미국에서 임상 승인 추진 중이고요. 그리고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이전 이슈까지 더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미 FDA 관계자는 현재 미국에서도 이 루게릭병은 희귀 난치성 치료, 질병인 만큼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긴급한 상황이다라고 말을 전해져 왔는데요. 이 세계 최초 루게릭병 줄기세포 치료제, 국내 최초 미국 줄기세포 기술 이전 이슈, 헬릭스미스 급등 상한가 후속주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인생 역전을 노린다면 코아스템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코아스템 매수가는 시초가에서 매수하시면 되고요. 목표가 십 퍼센트에서 반매도, 삼십 퍼센트 전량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힘든 시장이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매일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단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